세상에 살다 보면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있는데 하여튼 우리 큰 스님들도 잘 보내셔가지고 꽃피는 봄날 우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. 에, 철없는 노래 봄날은 간다, 봄날은 옵니다. <laughs> 연분홍 치마가 봄바람에 휘날리더라. 오늘 또 옷고름 씹어가며 산제비 넘나드는 성황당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맹세 봄날은 간다. 새파란 풀잎이 물에 떠서 흘러가더라. 오늘 또 꽃편지 내 던지며 종로새 짤랑대는 역마차길에 별이 뜨면 서로 웃고 별이 지면 서로 울던 실없는 그 기약에 봄날은 간다.
아, 삼 절 남았어요. 여러분들이 최고십니다. 열아홉 시절은 황혼 속에 슬퍼지더라. 오늘 또 한 가슴 두드리며 뜬 구름 흘러가는 신장로길에 새가 날면 따라 웃고 새가 울면 따라 울던 얄궂은 그날엔 봄날은 온다.
네이버 밴드 앱 설치 후 상월선원 밴드를 검색하시고 가입하시면 상월선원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가입하세요.